이거는 호그와트에서 판, 파는 마법의 성냥이거든요. 제가 마법사인데 호그와트 상점 가면 이거 있어요.
어.
마, 마법의 도구, 마법의 성냥인데 여기서 하나 골라줄래요?
어.
이거 마음에 들어요?
네.
제가 찢어줄게요. 이거 뜯어줄게요. 친구가 잘 갖고 있을래요? 그리고 이 성냥은 제가 태워줄 거예요. 보이죠? 성냥 탄 거.
네.
손 모아줄래요? 성냥 잘 갖고 있어요. 이렇게 위아래로 덮어줄래요? 성냥? 네, 그렇게 덮어주고 이제 이 성냥을 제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친구?
버려야죠.
네?
버려야죠.
<laughs> 아, 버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 성냥을 이제 순간이동 시킬 거예요.
네. 에이, 설마.
어, 리액션 괜찮네. 이대로 이렇게 해줘, 리액션. <laughs> 리액션 이렇게 해줘. 아주 잘했죠? 이 성냥을 왼손에 잡은 다음에 후 불어볼래요? 친구도. 사라졌어.
어머! 뭐야?
봤죠? 사라진 거?
설마.
손목, 손목이 없고 한번 확인해 볼래요? 열어서.
설마.
<laughs> 사라지겠어.
뭐야?
뭐야? 한번 확인해봐요.
있어요?
성냥 안에 확인해봐요.
뭐야?
<laughs>
오!
나 얘 왜 여기 있어?
진짜 깜짝아.
들어가 버렸잖아 지금. 하나만 들어갔잖아 지금. 탄 거만.
네네네네.
오, 근데 붙어있어.
붙어있어. 이번에 친구가 손 모아줄래요? 친구가 갖고 있어요. 위아래로. 위아래로. 잘 봐요. 하나 더 보여줄 건데 이제 카드를 골라줄 거예요, 친구가.
네, 제가.
뒤에 빨간색이고 전부 다 섞여 있거든, 카드가.
네.
맞죠?
네.
제가 카드 쭉 넘길 테니까 스톱 해주면 스톱한 곳에 카드 멈출게요.
네. 쏙, 스탑.
어, 영어 잘하네.
스탑.
전, 전 안 볼 테니까 친구들이랑 전부 다 확인해요.
오! 오!
마음에, 마음에 들어요?
완전 대박이야.
<laughs> 이 친구 리액션 올려줄래요?
이거는 오! 나올 수 없는 숫자.
와, 리액션 장난 아니네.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
음, 와.
와, 뭐 이런 거 좋아해요?
네.
뭐 이런 거 날리는 거?
멋있잖아요. 어! 멋있잖아요. 네.
아, 멋있어요? 저는 안 멋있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하나 보여줄게요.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뭐 성냥을 순간이동 시킨 거는 되게 쉽거든요?
네.
근데 카드 순간이동 하는 건 되게 어려워요. 카드는 크기가 있으니까.
네.
제가 이제 카드 순간이동 시킬 거니까 잘 봐야 돼요.
알았어.
원, 투 날려주면, 에이, 어떻게 어떻게 가 이쪽으로.
가죠.
<laughs> 어떤 카드였어요? 골랐던 카드?
네?
어떤 카드였어요? 골랐던 카드?
다 다이아요.
잘 봐요. 사 다이아 있는지 확인해봐요. 사하트죠?
네, 없어요.
진짜 사라졌어요, 카드가. 맞죠? 없어졌잖아, 카드가. 친구 잡고 있는 카드 아무 느낌 안 들었어요? 아무 느낌 안 들었어요, 혹시?
와, 잠깐만.
했어야지.
에이, 에이 성냥 하, 확인해봐요.
정말 아무나 게 없어.
성냥 안 해.
아, 성냥 안 해?
<laughs>
야, 아니야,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아, 확인해봐요.
우와. 뭐야? 아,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에이. 말도 안 돼.
아이 성냥이 바뀌어버렸어.
성냥 어디 갔어요?
카드, 카드로 바뀌어버렸잖아요.
와!
<laughs>
야!
야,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이러고 있었는데? 뭐야?
와, 이게 바로 쇼킴 매직이지.
어떻게 한 거예요?
저 팀이 빨간색이고 전부 다 섞여 있어요. 맞죠? 아까 이번에 아까처럼 제가 카드 쭉 넘길 테니까 스톱 해주면 돼요. 알았죠?
스톱. 스톱.
오, 영어 잘하네. 스톱한, 스톱한 카드 어떤 카드죠? 기억해 줄래요? 펜 뚜껑 열어서 사인 있는 친구 사인.
저요.
여기 사인, 사인해줘요.
아, 나도 있는데 말이야. 역시.
뭐 연예인이에요? <laughs> 방금 만든 거 아니죠 이거?
아, 에이.
아 진짜요?
<laughs> 원래 있던 거, 있던 거.
원래, 원래 있던 거예요?
아,
본인 이제 이름 쓴 거 같은데 맞아요?
어, 어.
본인 이름 쓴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뭐, 뭐 쓴 거예요 이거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아, 이, 이상.
아 그래요?
<laughs>
아, 아무튼 이거 썼고 한번 말려준 다음에 친구 손 모아줄래요? 이렇게 모아주면 돼요.
네.
그리고 사인한 카드는 움직이지 않게 잘 갖고 있어요. 절대 뭐 움직이면 안 돼요. 그 여기 있는 친구도 카드 한 장 고를 건데 쭉 넘길 테니까 스톱 해주면 돼요. 알죠?
스톱. 스탑.
여기 스톱한 카드, 이 카드 잘 기억해 줄래요?
네.
어떤 카드죠? 제이 클로버.
네.
그 다음에 손 모아줄래요? 제이 클로버는 이렇게 잘 덮어주면 돼요. 움직이지 않게. 움직이면 안 돼요, 둘 다.
네.
혹시 교회 다니거나 종교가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이거는 살짝 강령술 같은 건데 혹시 강령술 같은 거 해봤어요? 분신사바나 혼숨이나.
아니요.
제가 할 거는 강령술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부두 인형이라고 알아요?
아니요.
부두 인형에 싫어하는 사람 이름 적고 못이나 불로 태워주면은 그 사람이나 죽거나 다치거나 이런 거거든요?
아니요. Oh my god.
Oh my god. 이거 지금 이름 썼잖아 본인들.
Oh my god. Oh my god.
<laughs> 여기다가 제가 태워주면 여기 친구 손에 본인 이름 썼기 때문에 이쪽 친구 손에 불이 날 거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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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잘 봐요.
어, 안 돼, 안 돼.
뜨거운 건 안 느껴지고 카드만 탈 거니까 잘 봐요.
어.
피부는 안 느껴지고 카드만 탈 거니까 잘 봐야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아, 아, 저.
뭐 하는 거야? <laughs> 잘 봐요.
이거 안 좋은 거예요?
끝에만 태워줄게요. 끝에 살짝만 태워줄게요.
이게 끝에 탄 거 보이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뜨거워요, 친구?
아니야.
잘 봐요. 제가 여기 끝에만 태웠잖아요.
네. 저 여기서 느낌 난 것 같은.
느낌 난 거 같아요?
네. 설마.
여기 끝에 태운 카드를 비벼주면
에이.
뭐 이상한 느낌 없어요, 친구? 손 안에?
어. 모르겠어요. 이거 뭐예요? <laughs> 이상.
쳐주면 카드 한번 확인해봐요. 어! 확인해봐요, 카드.
야, 나 대박.
해봐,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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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냐?
어, 느낌이 안 나. 오, 대박. 오.
아무 느낌 안 났어요?
몰라요. 이거 느낌 났어요.
느낌 났어요?
여기서. 네.
<clears throat> 잠깐 갖고 있어봐. <clears throat> 이 뒤, 뭐 아까 카드 뭐 확인했듯이 이상 없는 카드잖아요. 친구 손 모아줄래요? 그리고 뒷면 빨간색이에요, 맞죠?
네.
사인한 카드는 위아래로 눌러줄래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대로 있어요. 이번에는 조금 많이 태울 거야.
아, 진짜 너무 무서워요.
이번엔 좀 많이 태울 거예요. 근데 이거 하다 보면은 기가 센 사람들이나 조금 귀신을 본다거나 좀 예민한 사람들 있잖아요, 평소에. 그런 사람들은 이게 실제로 뜨거운 게 느껴진다고 하기도 하거든요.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이게 느껴지기도 해, 진짜로.
우리 학교에서 귀신 너무 많이 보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 혹시라도 뜨거우면 말해줘야 돼요, 저한테.
아, 네.
제가 일일구 바로 불러줄게요.
아, 네. 네? 아, 네.
핸드폰,
<laughs> 근데
네.
핸드폰을 먼저 꺼내야지.
어, 야.
지금 핸드폰 빼놔요, 혹시 모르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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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일일구. 제가 여기 좀 많이 태울 거예요.
어, 네.
끝에만 태우는 게 아니라. 잘 봐야 돼요. 친구 뜨거운 느낌 있어요? 좀 많이 태웠어요, 제가. 이 탄 카드를 잘 봐요. 비벼주면
오, 탄냄새 난다.
뜨거운 느낌 나요?
조금.
손등 통과한 다음에 카드 밑으로 지금 점점 카드가 타고 있거든요? 네. 쳐주면 확인해봐요, 카드.
뭐야?
뒤집어서.
대박, 이게 뭐야? 그쵸?
이번엔 친구 손 모아줄래요? 그리고 클럽 오는 움직이지 않게 잘 덮어주면 돼요. 이제 마지막이니까 잘 봐야 돼요. 이거 마지막에 하다 보면은
네.
이거 부정 타거나 귀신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움직이면 그대로 있어. 움직, 그 귀신이 들어가거나 부정 타면 안 되니까 이 카드를 전부 다 태워주거나 찢어줘야 돼.
네.
하다 보면 잘못하면 저주받을 수 있거든요.
오.
그래서 이거 카드 전부 다 찢어주거나 태워줘야 돼요.
어, 찰리찰리처럼.
네, 근데 이건 태웠으니까 카드 절반만 찢어줄게요.
뭐야, 뭐야.
아니, 이게 진짜. 아, 이거 중간에
찢어준 다음에 그리고 옛날 속담 중에 어른들이 저녁에 휘바람 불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아니요. 뱀 나온다고?
뱀이 아니라 일본 속담은 그거예요. 귀신이 자기를 부른 줄 알고 휘바람을 불면은
아.
귀신이 자기를 부른 줄 알고 이렇게 귀신이 올 수도 있거든요.
소름 돋아.
제가 사실 휘바람 장인이라 휘바람 크게 불어주면 진짜 누군가 와서 이거 카드 찍고 갈 거예요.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잘 보고 있을게.
어.
해봐.
잘, 잘, 잘 보고 있어요? 찢어진 상태에서
와, 나 미치겠다.
긴장하지 마요, 죠? 방금 이상한 느낌 없었어요?
그냥 소름 돋지 않냐?
방금 뭐 이상한 느낌 없었어요, 친구? 뭐 좀 소름 돋거나 좀 바람이 좀 불었다거나. 방금 찍고 방금 뒤로 갔어요, 친구 한 명.
그게 보여요?
저는 이제 마법사니까 확인해봐요.
진짜 아니.
지금 한 요만한 꼬마애가 와가지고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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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연 다음에 카드 찍고 방금 등 뒤로 이동했는데 혹시 안 봤어요?
아, 저 이런 거 하지 마요. 저 무서워요. 어, 여기 여기. 야, <laughs> 느꼈어, 느꼈어.
카드 확인해봐, 확인해봐요, 카드.
어, 뭐야? 야, 방금 방금 진짜 방금 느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근데 진짜 졌어.
뭐야? 어! 잠깐만! 저 이거.
와. 찍혀 있어. 그리고 나 여기 또 죄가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왜 찍혀 있, 있지?
만져봐요. 보면은 심지어 찢겨진 것이 똑같아.
네. 그거 똑같아.
여기 봐봐요. 절반만 찢어졌잖아, 지금. 절반만 찢어졌어. 여기 지금 탄 부분도 딱 똑같잖아.
뭐야?
모서리만, 모서리만 탔고 뒤에도 똑같아. 탄 부분이 여기 똑같이 탔잖아, 이쪽에. 카드 확인해봐요.
와, 너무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죠? 이거는 제가 마술 본 기념으로 드릴게요.
와.
와, 괜찮은 거죠? 막 뭐가 들어가 있다던가. <laughs> 우리 집에 막 따라왔다던가. <laughs>
이건 연출이니까 가져도 돼요. 네.
어, 우와.
어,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카드를 친구 손등에 이렇게 비벼주면 지, 집, 집에 가서 빨아야 돼요. 알았지? <laughs> 어디였어요?
어제 샀는데.
알았어요. 비벼주면 <laughs>
탑재하셔도 되겠다.
제가 방금 섞었는데
네.
중간에 이상한 헛소리 하지 말고 <laughs> 친구 아무 느낌 없었어요?
야, 영상 찍고 있잖아.
그대로 있어요.
네, 아무 느낌은 없었어요. 아, 뜨거워.
비벼주면 뜨거워요?
아, 뜨거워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움직이면 안 돼. 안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일일구 일일구.
예, 일일구, 일일구. 친구 뜨거우면 일일구 불러줄게요.
왜 안 불러? 뜨거운데 방금. 왜 안 불러?
쇼킴 채널 좋아요 부탁합니다.
쇼킴 채널 구독과 눌러주세요.
<laughs>
쇼킴 채널 구독과 <laughs> 부탁드려요.
쇼킴 채널
와.
<laughs>